우리 김경수 위원장 손을 꼭 붙잡고 같이 다닙니다.
반드시 세종행정수도 완성이 포함되어야만 지역균형 발전이 완성될 수 있다.
대통령 임기 내에 완료하라는 것이 국민적 요구이기 때문에.
확실한 이런 어떤 의지를 밝히고자 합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주된 내용은 국정기획위원회가 대통령 세종집무실 건립을 신속 추진과제로 선정하였다는 내용과 이에 따라서 정부에서 조속히 설계 공모에 착수할 것을 제안드린다는 것이 핵심 내용입니다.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이천삼 년 고 노무현 대통령께서는 국가균형 발전을 위한 핵심 공약으로 행정수도 이전을 추진하셨습니다. 이천사 년 헌법재판소의 판결에 따라 행정수도 이전의 대안으로 시작된 행정중심복합도시 건설이 본격화되었으며 이천칠 년 착공 이후 중앙행정기관과 국책연구기관의 이전이 이루어지며 그간 국가행정의 중심축으로 자리매김해왔습니다. 하지만 수도권 중심의 불균형은 여전히 심화되고 있으며 행정수도 완성의 필요성이 다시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께서도 세종집무실을 임기 내 건립하고 국민적 합의를 거쳐 행정수도를 완성하겠다고 약속한 바 있습니다. 이에 국정기획위원회는 대통령 세종집무실 건립을 신속 추진 과제로 선정하였으며 정부에서 조속히 설계 공모에 착수할 것을 제안드립니다. 세종집무실 건립을 위한 법적 근거가 이천이십이 년 행복도시법 개정을 통해 이미 마련된 만큼 행정수도 완성의 첫 단추로 집무실 건립 절차에 신속하게 착수해야 합니다. 국가를 대표하는 품격 있는 건축물로 대통령 세종집무실을 임기 내 건립하고 나아가 행정수도 완성을 통해 세종시가 국가균형 성장의 중요한 거점이 되기를 기대합니다.
국정기획위원회도 후속 절차가 차질 없이 이행될 수 있도록 협력해 나가겠습니다.
행정수도 완성은 그 내용 속에 오극 삼특 안에 들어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오극의 충청권에서는 반드시 세종행정수도 완성이 포함되어야만 충청권의 지역균형 발전이 완성될 수 있다. 이런 의미로 그 속에 포함되어 있다 이렇게 이해를 좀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집무실의 경우에는 건축공사와 토목공사가 아, 혼합돼서 이루어지는 공사가 될 것 같습니다. 그렇다 보니 어, 현장 여건이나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그런 부분에 의해서 어, 공기가 많은 변, 어, 변수가 있을 걸로 그렇게 예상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어, 현대에 와서는 여러 가지 공기를 단축시킬 수 있는 어, 많은 방법들이 또 개발되어 있는 것도 또 현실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어, 대선 공약, 대선 과정에서 국민적 요구가 어, 정리되었다고 저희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대통령 임기 내에 어, 대통령 세종집무실을 차질 없이 완, 어, 완료하라는 것이 국민적 요구이기 때문에 그 부분을 저희로 과제로 삼고 차질 없이 이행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이 신속 추진 과제 선정도 당연히 제가 특별위원회가 건의를 한 것이고, 그 과정에서 이제는 대통령 제이 집무실이라는 용어를 공식적으로 대통령 세종집무실로 바꾸자라고 하는 건의를 했습니다. 그래서 국정기획위원회에서는 그렇게 결정이 됐고요. 아마 앞으로 모든 공식 용어에 그렇게 되기를 바라고 그런 절차를 우리 지방시대위원장께서 참고하셔서 그렇게 해주시리라 생각하고, 대통령님의 공약에도 세종집무실로 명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전하는 국회의 명칭도 국회 세종의사당으로 명명이 되어 있지 않습니까? 또 제이 집무실이라고 이렇게 붙인 것은 그동안 편의상 그렇게 분류를 해왔지만 이제는 어떤 일, 이 해서 부속적인 의미가 아니라 이 자체가 본질이라고 하는 그런 측면에서 우리가 명칭부터 그 의지를 확실하게 하기 위해서 세종집무실로 하는 것이 맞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앞으로 그렇게 정리해 나갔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다음 면적에 관해서 기자님들 질문이 많으실 것 같습니다. 기존의 제이 집무실 규모로 그냥 하는 것이냐, 아니면 행정수도 완성의 의지를 보인다고 하면서 그 면적은 그것을 염두에 두는, 두어야 되는 것이 아니냐, 이런 취지의 질문이시라고 이해합니다. 그거에 대해서는 향후에 전체 이전 등 확장 가능성을 고려해서 대통령의 직무수행에 필요한 모든 기능을 계획할 필요가 있다라는 취지로 이렇게 제가 원론적으로 답변을 드리고, 또 이 어, 신속 추진 과제로 선정을 하면서 저희가 설명드렸던 말씀이 예, 행정수도 어, 완성을 위한 첫 단추로서 대통령 세종집무실 설계 공모 절차에 착수하는 것, 이것을 어, 신속추진 과제로 선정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 앞에 붙어있는 행정수도 완성을 위한이라고 하는 이 말에 지금 질문에 대한 그런 답, 집무실에 대한 규모 이런 것들이 또 제 답변에서 확장 가능성 이런 것들을 다 담고 있는 그런 말씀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오늘도 우리는 이 자리에서 균형 발전이라는 용어를 쓰고 있습니다. 어, 맞습니다. 지금까지 국가 균형 발전이라는 용어를 써왔는데 이제부터 이재명 정부에서는 균형 성장이라고 하는 용어로 어, 전환하고 있습니다. 우리 조상호 기획위원의 아주 줄기찬 철학적 가치가 바탕이 된 주장이었는데요. 정확합니다. 지금까지 균형 발전은 수도권의 자원과 기회를 비수도권으로 분산, 배분하면서 그것이 우리 지방 발전, 성장의 마중물이 되기를 바랐고, 사실 그동안에 지방 소멸의 속도를 굉장히 한 십여 년간 늦춰왔다라고 하는 연구 성과도 있을 만큼 긍정적인 기여를 한 것이 틀림없습니다. 그러나 노무현 대통령께서 꿈꾸셨던 그런 지방 성장과 발전이 마중물이 될 뿐만이 아니라 그 지방으로 내려간 수도권의 자원과 기회가 완전히 그 지방에서 정착해서 지속 가능하게 그 지방 성장의 어떤 본체가 되도록 하는 그런 것에는 저희가 조금 가야 할 길이 좀 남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재명 정부에서는 그런 기존의 균형 발전에 더해서 그 배분된 수도권의 자원과 기회가 제대로 기능을 하려면 그 지역에서 이 지역 지방이 살만한 곳이라고 하는 교육, 문화, 복지 등 여러 가지 제반 요소가 함께 성장해야 그것이 잘 시너지가 날 수 있다, 이런 어떤 정신을 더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부터는 균형 발전이라는 용어를 확장해서 저희가 균형 성장이다라고 하는 그런 용어로 이재명 정부의 확실한 이런 어떤 의지를 밝히고자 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국가성장특별위원회, 균형성장특별위원회의 기획위원으로 참여를 했던 우리 조상호 기획위원 말씀 한 말씀 좀 듣.
반갑습니다. 아, 국정기획위원회에 저는 어, 원래는 정치행정분과에서 이제 균형 발전과 자치분권을 다루는 기획위원으로 일하고 있는 조상호고요. 또 우리 박수현 위원장님을 모시고 국가균형 성장특별위원회에서 행정수도 워킹그룹 팀장을 맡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이제 행정수도를 담당하고 있어서 우리 위원장님하고 또 김경수 위원장님 모시고 참석을 했는데요. 어, 위원장님께서도 말씀드렸지만 어, 그동안에 우리가 균형 발전이라는 가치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고 추진을 해왔지만 어, 현재 상황에서는 균형 발전은 기본적으로 서울의 기회를 분산하는 거에 초점이 있을 수밖에 없어서 좀 지역이 기회를 창출하는 주체가 됐으면 좋겠다라는 논의가 이제 대선 때부터 쭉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때 국가 균형 성장이라는 개념을 저희가 제시를 했었고, 또 우리 김경수 위원장님이 그때 후보 직속 특별위원회를 꾸리시면서 국가균형, 아니, 국가 국토공간 혁신 특별위원회를 만들어 주셨습니다. 그래서 그런 논의가 저희 국정기획위원회까지 쭉 이어졌다, 이 말씀 좀 드리고, 아까 우리 대전일보 곽우석 기자님 질문하신 거에 제가 조금 살을 보태면, 어, 지금 국정기획위원회에서는 오극 삼특과 행정수도를 거의 같은 정도의 비중을 두고 논의하고 있다. 그래서 저희 국가균형 어, 성장특별위원회는 이제 비, 뭐 이 정도는 말씀드려도 될 것 같은데, 이제 비전을 다루는 파트가 있고 또 이제 자치분권과 같은 제도를 다루는 파트가 있는데, 오극 삼특을 다루는 파트와 또 행정수도를 어, 다루는 파트가 분리돼 있다. 그러니까 물론 행정수도의 내용이 오극 삼특에 이제 포함이 되는 것 맞지만, 또 그것과 별도로 행정수도는 저희 국정기획위원회에서 처음부터 지금까지 계속 별도의 국정과제로 좀 다루어졌다. 그리고 우리 특히 김경수 위원장님이 지방시대 위원장을 맡아주신 이후 어, 정부하고 어, 당에서도 우리 행정수도 논의가 아마 어, 아주 어, 발전이 빠르게 될 것 같다. 그리고 또 우리 충청권을 대표하는 박수현 위원장님께서 또 균형성장특별위원회를 맡아주셨거든요. 그래서 저는 아마 우리 당이나 국회에서도 이어서 아마 위원장님이 그런 역할을 해주실 거라 기대하고 있다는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예, 이상입니다.
이제 국정기획위원회는 이제 향후 오 년간의 여러 가지 계획을 이제 설계도를 그리는 작업을 하는 것이고요. 그것에 따라서 이제 이거 관련된 것은 이제 우리 지방시대위원회가 이제 그렇게 범부처의 컨트롤 타워가 돼가지고 이것을 추동해 나가는 역할을 하시기 때문에 제가 계획을 세우는 단계부터 우리 김경수 위원장 손을 꼭 붙잡고 같이 다닙니다. <laughs> 그래서 꼭 그 실행이 담보될 수 있도록 이렇게 하고, 우리 강주엽 행복청장님도 오셨는데 일 차적으로는 국정기획위원회의 설계도를 집행해야 될 것은 우리 강주엽 행복청장님이십니다. 또 그것을 우리 김경수 지방시대 위원장께서 제대로 잘 하고 있는지, 범부처 다른 부처 도움은 필요 없는지, 이게 범부처 컨트롤 타워로서 어, 추동하고 이행을 담보하는 그런 역할들을 각자 맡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함께 설명을 드렸다는, 드리게 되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